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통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통입니다. 어, 오늘 쇼츠 영상 봤는데 마이클 타이슨이 갑자기 개촬영 끝나고 나가지고 제이콥 폴을 싸다구를 빡! 이 핑계를 대고선 제이콥 폴이 혹시 지면은 선빵 맞아가지고 졌다고 그러지 않을까요? 자, 제가 쇼츠에, 쇼츠 영상에 분명히 마이클 타이슨이 이긴다고 말씀드렸죠. 아, 오늘 보니까 확신이 갑니다. 어, 전성기 때보다 빵은 많이 작아졌지만 하드웨어는 좀 작아졌어요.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어우, 내가 제, 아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체지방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많아야 한 십 퍼센트대 정도라고 생각하는데, 몸도 되게 좋았고, 뭐 자신감은 뭐 완전히 차 있고, 무언가 전성기 때 갖고 있지 않은 나이를 먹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운동을 조금 체계적으로 하지 않았을까. 젊었을 때는 젊었을 때 나름대로 체계적으로 한 거고, 지금 현재에 맞게끔 체계적 운동을 했을 것 같아요. 아니, 무조건 했다. 시간적 여유도 분명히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엔 무조건 마이클 타이슨 이길 수밖에 없다. 제이콥 폴이 뭐 유에프씨 선수도 몇 명 이긴 거는 인정할 수 있는데, 마이클 타이슨은 좀 달라요. 차원이 틀리다고. 센스, 파워, 그 다음에 노련미? 워낙 키가 크고 하드 좋고 팔긴 선수들하고 많이 싸워봤기 때문에 이번에 무조건 마이클 타이슨이 이긴다. 어, 한 제 생각에는 쇼츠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오 라운드 안에, 오 라운드 안에 어차피 일 라운드, 이 라운드는 뭐 서로 간에 몸 부딪히다 보면은 본인들이 갖고 나온 카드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제가 말씀드린 카드는 상대방이 어떻게 했을 때 내가 어떻게 제스처하겠다, 방어하겠다, 공격하겠다, 거기에 맞게끔 훈련했던 그 방법들을 어, 이럴 땐 이렇게 쓰고 저럴 땐 저렇게 써야지 라는 걸 제가 카드라고 그러는데, 뭐 카드가 몇 장씩 있다고 하면 일, 이 라운드를 간보다가 삼, 사 라운드에 카드를 딱딱딱 꺼내놓고 거기에 맞는 카드를 딱 꺼낸 순간 마이클 타이슨한테 맞고 쓰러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한 방에 쓰를 수도 있고 두 방에 쓰를 수도 있겠지만 무조건 마이클 타이슨이 이길 것 같아요. 뭐 여러분 알다시피 뭐 마이클 타이슨이 뭐 몇 점, 몇 승, 몇 회, 몇 패 뭐 이런 거는 여러분들 다 아시니까, 저희 채널 구독자님은 수준이 높으니까 그런 걸 빼고 그냥 지금 프로 선수로서의 활동한 시간이 있잖아요. 하지만 시합을 얼마 안 뛰었지. 아니, 시합을 얼마 안 뛴 게 아니라 어, 못 뛴 기간들이 있지. 그런 걸 모두 통합적으로 봤을 때도 그래도 그동안 해왔던 것들이 나보다 작은 상대가 아니었잖아요. 그리고 약한 상대도 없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이번에는 마이클 타이슨 이긴다고 생각합니다. 제이크 폴도 음, 아, 센스 좋죠. 젊죠. 그 다음에 뭐 센스 있겠고 힘도 넘치겠고, 체력적으로 볼 때는 분명히 제이크 폴이 높죠. 하지만 프로 선수를 해가면서 많은 경험들, 그런 거에는 제이크 폴이 마이클 타이슨 이길 수 없다. 그 경험의 노하우로 마이클 타이슨이 제이크 폴을 상대한다면 분명히 이거 이길 것 같습니다. 아무리 이벤트지만, 말씀드렸죠. 이벤트지만 마이클 타이슨이 지는 거 싫어하고, 뭐 저 또한 마찬가지고 선수들이라면 누구나 마찬가지지만 이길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기려고 하는 작전, 그 카드를 분명히 있습니다. 그 카드를 꺼내는 순간 제이크 폴은 맞고 기절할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마이클 타이슨이 이겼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질 것 같잖아요. 대부분 그런 말씀을 하세요. 하지만 저는 반대로 생각하십니다. 마이클 타이슨이 분명히 이긴다. 응? 여러분, 흑인 선수들, 흑인 분들, 흑인 사람들의 그 유전자가 얼마나 센지 아시죠? 음, 그 유전자를 무시하면 안 되고, 하, 여러분, 우리 이스형한테 한 표 던지자고요. 분명히 이깁니다, 형님. 발로 움직이는 거는 한계가 있을 거예요. 왜? 체력적으로 고락, 아, 고갈되니까. 음, 많이 풋워크를 하면 체력적으로 떨어질 거라고요. 하지만 옛날에 해왔던 것처럼 몸을 쓰면서 순간적인 스피드를 이용해서 좌우 흔들고 앞뒤 왔다리 갔다리 해가면서 자기가 원하는 타이밍이 딱 와가지고 그리고 레프트든 라이트든 걸면 분명히 제이크를 맞고 갈 거란 말이죠. 저는 제이크 폴이 진다, 마이크 타이슨 이긴다 한 표 던지겠습니다, 여러분. 자, 조금만 기다리면 지금 전 세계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복싱 시합을 하니까 여러분들 이 시합 마이클 타이슨 대 제이크 폴 경기 끝나고 한번 영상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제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보시죠, 여러분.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마이클 타이슨 대 제이크 폴 시합 끝나고 영상 한번 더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 그때 함께 하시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만, 이만 말 더듬어. 그럼 이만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십시오. 동대문 통이었습니다. 피에스.